2003년 마지막 주이자 마지막 날입니다. 다들 한 해를 살아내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수고 참 많이 하셨습니다. 인사 좀 하시죠. 수고했어요. 눈물나게 고생하셨습니다. 한 해를 뒤돌아보면 행복한 날도 있었고 또 후회스러운 날도 있었고 교훈을 얻은 것도 있고 그리고 벌써 아련한 추억이 되는 것 같은데 가족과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한 시간이 고맙기만 합니다. 거기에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에 모든 것이 은혜인지라 겸손히 머리 숙여서 더욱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한 해를 풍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이 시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일과 그 은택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1절에서 4절은 성전에서 뵙는 하나님, 그리고 5절에서 8절은 온 세상에 계시는 하나님, 그리고 9절에서 13절은 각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먼저 성전에서 뵙는 하나님, 1절부터죠. 1절 보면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시온은 어디인가? 예루살렘입니다. 시온은 하나님이 좌정하여 계시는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주로 성전이지만은 그러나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기댈 수 있는 곳이 시온입니다. 시온은 고통을 많이 겪은 유대 사람들의 고향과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시온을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마음을 두고 거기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에서 하나님을 일컬기를 2절에 보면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다 말을 합니다. 왜 모든 육체가 주께 나와야 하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생들이 하나님을 기대어서 의지하여 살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기대어 살아야 하지만 하나님을 떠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 수고의 무게를 버텨줄 힘이 없습니다. 온몸의 근육과 뼈들이 지칠 대로 지쳐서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합니다. 쓰러지는 담과 같다, 성경에서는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 짐의 무게를 잴 저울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이것은 세상 모든 사람들이 지고 있는 짐입니다. 아마 나이가 들으면 등이 굽는 이유도 아마 이 짐의 무게 때문이 아닐까요? 그 무거운 짐이 쌓여 등이 굽어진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시인 정철의 시조 중에서 세월의 무게를 표현한 이런 시구가 있습니다. 이고진 저 늙은이 짐 벗어 나를 주오. 나는 젊었거늘 돌이라도 무거우랴. 늙기도 서러라 커든 짐을 조차 지실까. 젊은이라도 이 짐을 대신 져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이 짐은 누가 대신 질 수도 없고 또 나눠서 질 수도 없습니다. 자신이 홀로 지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죄의 짐을 덜어줄 사람이야말로 위대한 사람인 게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것은 예수님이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의 수고의 짐을 당신의 것으로 받아들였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허물과 죄악으로 인한 수고를 자신과 무관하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 53장에도 보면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았도다. 그 말씀을 하시고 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야기하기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지신 것이 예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와 수고의 짐을 진 자들의 부르짖음에 응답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그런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육체가 나온다고 말을 하는 거죠. 3절에 보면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고 말을 합니다. 죄가 나를 이겼다는 말은 죄의 힘을 인정했다는 말입니다. 죄가 나를 묶고 사로잡아갑니다. 로마서에서 바울도 고백하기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는 이 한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말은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내놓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한쪽 마음 한켠에 부끄러움이 생기고 그리고 후회와 한탄이 손을 잡고 우리를 괴롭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삶이 고단해지고 무거운 죄책에 시달리게 됩니다. 더군다나 자칫 이것이 밝혀지면 우리 사람들은 우리의 약점을 이용하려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섣불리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으려다가 더 큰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급적이면 사람들에게는 우리의 죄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는 내놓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왜 아름답냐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내어놓을 때 하나님은 마음이 상하고 그리고 통회하는 자를 받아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리고 쉴 수 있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사해 주실 분은 천지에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그래서 이 시에서는 내 허물을 사해 주시는 하나님께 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온 게 아닙니다. 4절에 보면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은, 그런데 하나님이 불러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왕도 그렇습니다. 왕 앞에 나아갈 때 왕의 부르심과 허락이 없으면 왕 앞에 나아갈 수가 없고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당하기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도 하나님의 부르심과 허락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오늘 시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 성전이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만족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노래한 다음에 5절부터 보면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 분만이 아니라 온 세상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5절에 보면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온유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다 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고통의 세상에서 사람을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세상의 고통 때문에 울부짖게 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부르짖음에 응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특정한 사람의 고통에 응답을 하시기도 하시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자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이야기하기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함께 고통을 겪습니다. 피조물이 있다는 것은 창조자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창조자이십니다. 뿐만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아이고 난 상관없어 그러신 분이 아닙니다. 인간이 고통을 당할 때에는 자기 목숨을 버려서라도 오셔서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에서의 이야기는 우리가 성전에서도 하나님을 뵙지만은, 우리가 성전에서도 고통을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만은 거기만 머무르지 않고 성전을 넘어서 하나님은 온 땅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세상, 이 시편의 노래의 범위가 성전에서 이제 온 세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서 보면 하나님을 기도를 들으시는 주 이렇게 불렀다면 5절에서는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님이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에 의지할 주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의지할 수밖에 없는 분이신가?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혼돈의 세상을 질서 있게 하십니다. 6절, 7절에 보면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유까지 진정하신다고 합니다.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는 혼돈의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바다는 그 깊이를 알 수 없고 배를 뒤집는 혼돈의 상징입니다. 물결의 흔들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을 열심히 이루었는데 홍수가 나서 쓸어버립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혼돈을 진정시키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창조주시라는 말입니다.
창조는 유에서 물을 만들어내기도 하지만은 한편 혼돈 가운데 있는 세상을 질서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실 뿐만이 아니라 혼돈의 세계를 질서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희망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고통이 있고 그리고 혼돈의 세상입니다. 많은 경우에는 악이 승리하는 것 같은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묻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야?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거야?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제 아무리 혼돈하여도 이 혼돈을 질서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혼돈을 다 진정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국 승리케 해주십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고 한 해를 한 걸음씩 걸어왔습니다. 그렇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어느 달 어느 날엔가 크게 넘어져서 주저앉아서 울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려 질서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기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리길의 목적지만 생각하면 아득합니다. 거기까지 도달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씩 걷다 보면 어느새 목적지에 도달해 있습니다. 내년 한 해에도 그렇게 한 걸음씩 걸어가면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어떻게 소망을 갖고 한 걸음씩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내 자녀들에게 걱정하지 마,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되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 한 걸음씩 나아가면 돼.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한 걸음씩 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새 큰 은혜의 강줄기에 도달하게 해주실 거야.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계시는 하나님이시지만은 또 이제 세 번째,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십니다. 8절에 보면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성도들은 이렇게 아침 그리고 저녁이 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에 눈을 뜨게 됩니다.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하루를 갔을 뿐인데 결국 하나님의 큰 은혜의 세계에 도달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는 후시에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시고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땅에 복을 주십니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살아간 그 하루들이 쌓여서 우리의 복된 삶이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고통에 쌓여 있고 그리고 혼돈에 쌓여 있는 것 같지만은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오늘 시편은 우리의 의식을 어디로 돌려놓느냐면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로 돌려놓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복을 주셔서 우리의 땅에 물을 대주시고 윤택하게 하시고 강물에 물을 채우시고 단비를 내려서 그 싹에 복을 주실 것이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오늘 시편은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를 열어가도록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의 처음 부분은 성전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노래했다면, 다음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리고 지금은 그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일상에 복을 주실 것이라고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성도들의 일상의 모든 순간이 이런 고통과 혼돈을 넘어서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 안에 있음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요셉의 삶을 보면 그렇죠. 요셉은 참 그의 삶이 우여곡절이 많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의 삶은 배반과 그리고 시련과 그리고 혼돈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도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 하루하루를 살아간 결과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가 한꺼번에 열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화가의 손에서 수없이 그려지는 의미 없는 선들이, 의미 없는 것 같은 그런 선들이 모여서 경탄을 자아내는 작품이 완성되듯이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우리가 살아온 한 해를 돌아다 보면 한 해는 하나님의 은택으로 가득 찬 한 해가 됩니다. 11절부터 보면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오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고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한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시편은 한 해를 고통과 혼돈의 세상 속에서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택으로 복된 한 해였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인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들판을 바라다 보니 그 들판이 온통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제 들판의 모습이기도 하겠지만은 아무리 들판이 풍성해도 보는 사람이 그것을 보지 못하면 그 들판은 빈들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들판이 철이 지나 먼지가 날리는 것 같아도 사람들의 마음의 눈이 그 들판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바라본다면 그곳은 기름방울이 떨어지는 초장이고 풍성함으로 덮은 하나님의 은택의 세계일 것입니다. 아마 이 시편은 그런 눈으로 한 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 성도님들, 여러분이 올 한 해를 시작할 때는 또 언제 또 다음 새해가 오겠냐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벌써 한 해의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한 해를 뒤돌아본다면 다 기억하지 못해도 전전긍긍한 것도 있고 또 무심히 지나간 것들도 있고 허송세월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래저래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겠다고 시작한 한 해이지만 실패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고통과 혼돈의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악한 사탄 마귀가 여전히 우리 성도들과 가정을 넘어뜨리려고 더욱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기에 이 세상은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는 우리 창조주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의 세계가 펼쳐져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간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온 하루입니다.
여러 성도님들 올 한 해 동안 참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수고가 여러분 안에만 머무른다면 고단함이 여전히 남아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수고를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 수고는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간 하나님의 은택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모든 수고가 하나님 앞에 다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2023년 한 해 여러분 믿음으로 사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다시 한번 격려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이 했어요. 믿음으로 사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살아온 한 해에 한 발자국 그 발자취는 다 지워졌을지 몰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가슴 속에는 여러분의 발자취가 다 기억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흘린 눈물이 다 사라졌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 눈물을 병에 담아 다 보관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수고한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가정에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이 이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